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약간 반짝이는 이펙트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선은 올가미 툴을 이용해 가지고요. 요런 모양의 긴 타원 모양의 원을 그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고요. 여기서 레이어 하나 더 만들어주시고 이제 그라데이션 G키 눌러가지고 그라데이션 툴 꺼내주신 다음에요. 불투명도는 백으로 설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화살표 눌러가지고요. 여기 보시면은 무지개 빛깔의 그라데이션이 있거든요. 요거 선택해 주시고 드래그 해줍니다. 원하는 색이 나오게 맞춰줄게요. 이렇게 맞춰주었으면은 컨트롤 J 눌러서 복사해줍니다. 레이어를 복사해서 똑같은 거를 또 만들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필터 들어가셔가지고 흐림 효과, 동작 흐림 효과 들어가서 번지는 형태로 바꿔줍니다. 지금 이제 여기 원, 그 원래 기울어 있는 각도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맞춰줄게요. 그리고 요거를 아래로 내려주고 여기도 살짝 이제 블러 효과를 넣어줍니다. 여기 레이어 모드에서 스크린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레이어 하나 더 만들어주시고 선형 닷지 레이어를 여기 이제 원 모양의 그라데이션 툴 선택해주시고 이번엔 다시 여기 두 번째 있는 걸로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불투명도는 이제 조금 농도를 낮춰줄게요. 그리고 여기 밑색에 맞는 색으로 골라가지고 약간 빛이 번지는 듯한 효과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추가적으로 좀 더 긴 형태를 나타내고 싶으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컨트롤 F 눌러서 아까 동작 흐림 효과 있죠? 그거를 계속 적용시켜 주시면 되고요. 마음에 들 때까지. 그리고 이제 대충 이렇게 형태가 잡혔으면은 여기 맨 밑에 요 레이어 있잖아요. 이 레이어를 선택해 주시고 필터, 기타, 최대값 들어가셔서 살짝 이제 원하는 형태가 나오게끔 반경을 조절해 줍니다. 이제 약간 끝이 날카롭게 빠지는 형태로 조정을 해 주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제 레이어들을 모두 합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 복사해가지고 원하는 형태와 위치로 조정해줍니다. 하시면서 이제 크기가 조금 더 다양하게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형태를 어느 정도 잡아주신 다음에요. <clears throat> 이제 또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다음에 이펙트 주변을 콕콕 찍어줍니다. 이제 찍어가지고 약간 반짝이 효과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스크린 레이어를 추가해가지고 반짝이에서 빛이 나오는 형태로 만들어 주셔도 좋습니다. 이거는 여기 외부 광선 효과 사용해가지고 만들어 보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조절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펙트 만드는 방법이었고요. 이거는 이제 모든 레이어를 합치시거나 아니면은 여기 배경 레이어를 빼고 저장을 해주신 다음에 이제 쓰고자 하는 그림 위에다가 스크린 효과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오늘 준비한 이펙트 만들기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